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 사람은 참 팔자 좋게 늙었네. 느긋하게 커피를 마시고 아침마다 가벼운 산책을 하고 손주와 함께 공원에서 웃음소리를 내는 모습. 겉으로 보기엔 그냥 운이 좋은 것 같지만 사실 그 팔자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젊을 때부터 쌓아온 선택과 습관, 관계가 그 사람의 노년을 부드럽고 편안하게 만든 거죠. 많은 분들이 팔자는 타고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부유한 집안, 좋은 환경, 운 좋은 기회. 물론 그런 요소가 영향을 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팔자는 살아가면서 그리고 내가 만들어가는 겁니다. 같은 나이라도 어떤 사람은 늘 웃고 건강하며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곁에 모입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은 늘 외롭고 불평이 많으며 하고 싶은 것도 없이 하루를 버티듯이 살아갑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건 돈이 아니라 마음가짐, 관계, 습관, 그리고 자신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여러분, 노년의 진짜 부자는 은행 잔고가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마음이 여유롭고 하루하루가 감사하며 원하는 걸 할 수 있는 자유가 있는 사람이죠. 그리고 이런 삶은 육십 세, 칠십 세가 되어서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부터라도 방향을 바꾸는 용기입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노년의 팔자 좋은 열 가지 유형. 혹시 듣다 보니 아, 저건 내 얘기네 싶으면 마음껏 기뻐하시고 아직 해당되지 않는다면 걱정 마세요. 팔자는 늦게라도 충분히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팔자 좋은 노년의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여러분의 미래 모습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일. 건강을 잃지 않은 사람. 노년에 팔자 좋은 사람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단연 건강입니다. 돈이 많아도 집이 커도 명예가 있어도 몸이 따라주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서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밥 한 숟갈도 못 드는 삶, 그건 누구도 바라지 않겠죠. 건강하다는 건 단순히 병이 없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내 발로 걸어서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갈 수 있고 내 손으로 맛있는 걸 만들어 먹을 수 있으며 원할 때 친구를 만나러 나갈 수 있는 자유를 가진다는 뜻입니다. 이 자유가 바로 노년의 가장 값진 재산입니다. 하지만 이 건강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닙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에 어떤 생활 습관을 가졌는지가 육십 대, 칠십 대의 몸을 결정합니다. 너무 늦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건강은 지금 이 순간부터 관리해도 늦지 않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 규칙적인 걷기, 제때 먹는 식사, 그리고 마음을 편안히 하는 생활 태도. 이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노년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건강을 지키는 건 단순히 오래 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삶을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팔자 좋은 노년의 첫 번째 조건, 바로 건강입니다. 이건 돈으로 살 수 없는 오직 내가 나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이. 오래된 좋은 친구가 있는 사람. 노년의 팔자 좋은 사람의 두 번째 조건은 바로 좋은 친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진짜 친구는 손에 꼽을 만큼 남습니다. 젊었을 때는 학교 친구, 직장 동료, 모임 지인 등 사람들이 주변에 많지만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각자의 길로 흩어지고 연락이 뜸해지고 새로운 친구를 만들 기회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노년에까지 함께 웃고 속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친구 한두 명이 있다는 건 정말 귀한 복입니다. 특히 오래된 친구는 내 과거와 현재를 모두 아는 사람입니다. 내가 잘 나갈 때도 힘들 때도 옆에서 함께 한 시간들이 쌓여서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알 수 있죠. 이건 돈으로도 노력만으로도 쉽게 만들 수 없는 인연입니다. 좋은 친구가 있다는 건 단순히 심심할 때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고 나의 단점을 굳이 비난하지 않으며 기쁜 일은 함께 웃고 슬픈 일은 함께 울어주는 사람. 그런 친구 한 명만 있어도 노년의 외로움은 크게 줄어듭니다. 심지어 연구에 따르면 친밀한 대화를 자주 나누는 사람일수록 치매 발병률이 낮고 우울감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마음 건강과 신체 건강 모두에 친구가 큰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만약 지금 떠오르는 진짜 친구가 없다면 지금부터라도 관계를 새롭게 다져보세요. 오래된 연락처를 꺼내 잘 지내? 한마디 보내는 것만으로도 끊어졌던 인연이 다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노년의 팔자는 결국 혼자가 아닌 삶에서 완성됩니다. 오래된 좋은 친구는 그 삶을 단단하게 지켜주는 든든한 울타리입니다. 삼. 자녀와 관계가 좋은 사람. 노년의 팔자 좋은 사람의 세 번째 조건은 자녀와의 건강한 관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건강한이라는 단어입니다. 단순히 자녀가 곁에 있다고 해서 좋은 관계인 건 아닙니다. 너무 의존하거나 지나치게 간섭하거나 반대로 완전히 멀어진 채로 지내는 건 모두 관계를 무겁게 만들죠. 좋은 부모와 자녀 사이는 서로를 존중하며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관계입니다. 필요할 땐 서로 도와주지만 서로의 삶을 대신 살아주려고 하지는 않는 것. 자녀를 내 소유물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반자로 바라볼 때 그 관계가 오래갑니다.
자녀와 사이가 좋으면 명절, 기념일, 주말마다 소소하게 연락이 오가고 가끔 식사 한 끼를 함께하며 안부를 묻는 것이 삶의 큰 기쁨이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 몸이 예전 같지 않을 때 자녀의 짧은 안부 전화 한 통이 마음을 따뜻하게 덮어줍니다. 물론 모든 부모 자녀 관계가 순탄하진 않습니다. 과거에 있었던 서운함이나 갈등이 남아있을 수 있죠. 그럴 땐 먼저 마음을 조금 내려놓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내가 먼저 연락하면 체면이 안 선다라는 생각보다 이대로 멀어지는 게 더 아쉽다는 마음을 선택하는 겁니다. 팔자 좋은 노년은 자녀에게 모든 걸 기대하는 삶이 아닙니다. 서로 부담 없이 안부를 나누고 필요할 땐 기꺼이 도울 수 있는 관계. 그 따뜻한 연결이 노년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사. 경제적 불안이 없는 사람. 노년에 팔자 좋은 사람의 네 번째 조건은 경제적 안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이 행복의 전부는 아니다라고 말하지만 노년이 되면 돈이 주는 안정감의 무게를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병원비, 생활비, 주거비. 이 기본적인 문제들이 해결되어야 마음이 여유로워지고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경제적 안정은 반드시 큰 부자가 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매달 나가는 생활비와 의료비를 감당할 수 있고 갑작스러운 지출에도 크게 흔들리지 않는 상태, 그 정도만 되어도 노년의 삶의 질은 크게 달라집니다. 경제적 불안이 없는 사람은 무언가를 결정할 때 돈 때문에 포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가고 싶은 여행을 갈 수 있고 몸이 아프면 주저없이 병원에 갈 수 있으며 손주에게 작은 선물 하나 사줄 때도 지갑 사정을 먼저 생각하지 않아도 되죠. 이 선택의 자유가 바로 팔자 좋은 노년의 핵심입니다. 반대로 경제적으로 불안하면 하고 싶은 일도 즐기고 싶은 것도 결국 돈 걱정에 묶여버립니다. 이때부터 삶은 버티는 것이 되고 노년이 주는 자유와 여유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혹시 지금 재정 상황이 불안하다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작게라도 저축을 시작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소소한 수입원을 만들어두는 것만으로도 미래의 불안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경제적 안정은 단순히 돈을 가진 상태가 아니라 내 삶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 힘입니다. 그 힘이 있는 사람은 노년에 정말 팔자 좋게 당당하게 살아갑니다. 오. 취미나 즐길 거리가 있는 사람. 노년에 팔자 좋은 사람의 다섯 번째 조건은 취미입니다. 나이가 들면 직함은 사라지고 하루에 쓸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채우느냐에 따라 노년의 표정과 삶의 온도가 결정됩니다. 젊을 때는 바빠서 하고 싶어도 못했던 일들이 많았을 겁니다.
그림 그리기, 악기 배우기, 여행, 글쓰기, 꽃 가꾸기, 봉사활동, 운동. 무엇이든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 하나 있으면 그 시간은 하루를 빛나게 만듭니다. 취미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도구가 아니라 삶의 리듬을 만드는 힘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오늘 할 일이 있다는 것, 그 자체가 하루를 살아가는 이유가 됩니다. 특히 취미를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소소한 성취감을 맛보면 마음까지 젊어지고 외로움도 훨씬 줄어듭니다. 반대로 취미 없이 하루를 보내는 사람은 시간이 남아도 무료함과 허무감에 시달리기 쉽습니다. 그렇게 하루 이틀이 지나면 마음이 무거워지고 몸까지 쇠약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단순히 심심하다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활력을 잃는 위험 신호입니다. 취미는 꼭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작은 텃밭 가꾸기, 동네 산책, 손글씨 연습, 사진 찍기, 책 읽기. 이런 소소한 활동도 꾸준히 하면 노년의 일상이 훨씬 풍성해집니다. 팔자 좋은 노년을 만드는 취미는 결국 나를 웃게 만드는 일입니다. 그게 무엇이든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노년은 훨씬 더 반짝이게 될 겁니다. 육. 마음이 원망으로 무겁지 않은 사람. 노년의 팔자 좋은 사람의 여섯 번째 조건은 마음을 가볍게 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원망을 내려놓는 일입니다. 살다 보면 서운했던 기억, 배신당한 경험, 내 뜻대로 되지 않았던 일들이 마음속에 쌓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오래 붙잡고 살면 표정이 굳고 말투가 날카로워지며 결국 주위 사람들마저 멀어지게 됩니다. 원망은 나를 위해 쥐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나를 갉아먹는 독입니다. 미워하는 마음은 상대방보다 나 자신을 더 괴롭히고 내 건강까지 해칩니다. 특히 노년에는 이 원망이 외로움과 결합되어 삶의 의욕을 더 빠르게 잃게 만들죠. 반대로 원망을 내려놓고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길 수 있는 사람은 얼굴에 평화가 깃듭니다. 그 평화로움은 주름보다 먼저 사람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주변 사람들도 그런 사람 곁에 있고 싶어 하죠. 물론 원망을 놓는 게 쉽진 않습니다. 그렇기에 내 마음을 위한 선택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용서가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짐을 덜어내기 위한 과정이라는 걸 알면 조금은 내려놓기가 쉬워집니다. 팔자 좋은 노년은 결국 마음이 가벼운 노년입니다. 지난 세월의 서운함보다 앞으로의 시간에서 얻을 수 있는 기쁨을 바라보는 것. 그 마음가짐이야말로 노년을 가장 평화롭고 품격 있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칠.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 노년에 팔자 좋은 사람의 일곱 번째 조건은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창밖에서 들려오는 새소리, 따뜻한 차 한 잔의 온기, 햇살이 비치는 창가에 앉아 책을 읽는 시간. 이런 사소한 것에서 행복을 느낄 줄 아는 사람은 매일을 축제처럼 살아갑니다. 감사는 거창한 사건에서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작은 기쁨을 놓치지 않고 알아차리는 눈, 그 순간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삶의 크고 작은 문제 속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습니다. 그래서 얼굴빛이 밝고 표정이 부드럽습니다. 그런 모습은 주위 사람들까지 편안하게 만듭니다. 반대로 아무리 좋은 일이 있어도 부족한 점만 보고 불평하는 사람은 늘 마음이 허기집니다. 그 허기는 더 많은 것을 가져야 채워질 것 같지만 실제로는 아무리 채워도 끝이 없습니다. 감사하지 못하는 마음은 끝없는 결핍을 불러옵니다. 감사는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감사 일기를 쓰는 사람은 스트레스가 줄고 수면의 질이 좋아지며 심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있다고 합니다. 결국 감사는 마음뿐 아니라 몸까지 이롭게 하는 생활 습관입니다. 팔자 좋은 노년을 살고 싶다면 매일 하루의 작은 기쁨을 찾아보세요. 햇살, 바람, 한 끼 식사, 대화 한마디. 그 모든 것이 감사의 이유가 됩니다. 그렇게 마음을 채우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풍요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팔. 스스로를 돌볼 줄 아는 사람. 노년에 팔자 좋은 사람의 여덟 번째 조건은 자기관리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기관리는 단순히 건강관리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겉모습, 생활습관, 마음가짐까지 포함해 나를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제 나를 꾸며서 뭐하나라는 생각에 옷차림이 점점 무심해지고 외모 관리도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무심함이 쌓이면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이 떨어지고 나도 모르게 삶에 대한 의욕까지 줄어듭니다. 반대로 옷을 단정히 입고 머리도 깔끔하게 손질하며 가벼운 화장이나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는 사람은 스스로를 귀하게 대하는 마음을 잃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 마음이 표정과 말투, 행동에 드러나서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인상을 남깁니다. 자기 관리에는 생활의 규칙성도 포함됩니다. 규칙적으로 식사하고 꾸준히 운동하며 주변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습관은 몸과 마음 모두를 건강하게 만듭니다.
특히 집안 환경을 단정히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삶의 에너지가 훨씬 맑아집니다. 스스로를 돌보는 건 단순히 멋을 부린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건 나는 아직 살아있다는 메시지를 스스로에게 그리고 세상에 보내는 행위입니다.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매력이 사라지지 않고 어디서든 당당하게 설 수 있습니다. 팔자 좋은 노년은 타인의 시선이 아니라 내가 나를 대하는 방식에서 시작됩니다. 나를 소중히 대하는 그 마음이 남은 인생을 훨씬 빛나게 만들어줍니다. 구. 세대 차이를 유연하게 받아들이는 사람. 노년의 팔자 좋은 사람의 아홉 번째 조건은 세대 차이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마음입니다. 세월이 흐르면 사회의 모습, 사람들의 가치관, 기술과 문화가 빠르게 변합니다. 젊은 세대의 말투나 생활 방식이 이해되지 않을 수 있고 요즘 애들은이라는 말이 입 밖으로 나올 때도 있죠. 하지만 그 순간마다 거부하고 비난하기보다는 아, 저렇게 사는 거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태도가 노년의 품격을 결정합니다. 세대 차이를 유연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젊은이들 사이에서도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인터넷, 에스엔에스 같은 기술도 나는 나이가 많아서 몰라가 아니라 나도 한번 배워볼까? 하고 시도합니다. 그 과정에서 새로운 재미와 배움의 기쁨을 얻고 마음까지 젊게 유지하게 됩니다. 이런 태도는 가족 관계에서도 큰 힘을 발휘합니다. 손주와 함께 게임을 하거나 자녀가 즐기는 음악과 드라마를 함께 보며 이야기 나누는 것만으로도 세대 간의 거리가 훨씬 좁혀집니다. 서로 다른 문화를 존중하며 대화를 이어갈 때 가족의 유대감은 더욱 깊어집니다. 반대로 세대 차이를 끝까지 거부하고 자신의 방식만을 고집하는 사람은 점점 고립되고 대화의 폭이 좁아집니다. 이건 단순히 노인답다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즐거움을 스스로 줄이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팔자 좋은 노년은 시대의 변화를 적으로 두지 않습니다. 변화를 배우고 즐기고 인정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늘 새로운 세상과 함께 살아갑니다. 십. 웃음이 많은 사람. 노년에 팔자 좋은 사람의 열 번째 조건은 웃음입니다. 웃는 얼굴은 그 어떤 장식품보다 값지고 그 사람의 인생을 한눈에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오랫동안 많이 웃고 살아온 사람의 주름은 그 자체로 따뜻한 이야기를 품고 있습니다. 많이 웃는 사람은 주위에 좋은 기운을 퍼뜨립니다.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해지고 나도 모르게 미소 짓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 곁에는 늘 사람들이 모입니다.
친구, 가족, 심지어 처음 보는 사람까지도 웃음이 많은 사람에게는 쉽게 마음을 엽니다. 웃음은 단순한 표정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태도이기도 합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웃을 거리를 찾고 작은 유머로 분위기를 가볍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삶을 훨씬 유연하게 살아갑니다. 그 태도 덕분에 스트레스가 줄고 면역력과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반대로 늘 인상 쓰고 불평이 먼저 나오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의 발걸음을 멀어지게 만듭니다. 외로움이 쌓이면 웃을 일도 줄어들고 그 악순환이 표정과 마음까지 굳게 만들어버립니다. 웃음은 돈이 들지 않지만 그 어떤 재산보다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매일 의도적으로라도 웃는 연습을 해보세요. 거울 앞에서 미소를 지어보는 작은 습관도 표정과 마음을 서서히 바꿉니다. 팔자 좋은 노년의 마지막 비밀은 바로 웃음입니다. 웃는 얼굴로 하루를 시작하고 웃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사람. 그 사람의 인생은 어떤 날씨에도 햇살이 비춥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노년의 팔자 좋은 열 가지 유형. 몇 가지나 해당되셨나요? 혹시 나는 해당되는 게 몇 개 안 되네 하고 속상해지셨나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팔자는 타고난 운명보다 내가 오늘부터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건강을 지키고 좋은 사람들과 웃으며 원망을 내려놓고 작은 것에 감사하는 습관을 가지면 노년은 훨씬 더 따뜻하고 단단해집니다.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 겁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마음을 바꾸는 순간부터 팔자 좋은 노년은 만들어집니다. 혹시 오늘 영상 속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았다면 지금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른 한 가지를 오늘 하루 안에 실천해 보세요. 그 작은 한 걸음이 앞으로의 인생을 바꾸는 씨앗이 될 겁니다. 여러분의 노년이 햇살처럼 따뜻하고 바람처럼 시원하며 물처럼 유연하고 꽃처럼 아름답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팔자 좋은 하루 되세요.